안녕하십니까. 이태근티비의 이태근 목사입니다. 오늘도 성서 고고학 박사 고세진 박사님 모시고 오늘 고고학 탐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사님, 그 어떻게 유적인지 아닌지 그 분별할 수 있어요?
네.
뭐 건물 들어서고 뭐 그런 좀 완전히 그 지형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탐사했는데 어떻게 유적을 어, 탐사하고 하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네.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이제 아주 기본적으로 중요한 주제입니다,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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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이 어떤 장소가 이것이 고고학 유적인지 아니면 자연적인 동산인지, 예, 그것을 이제 찾아야 되는데요.
네. 네. 역사, 그냥 역사적인 건물인데.
우리나라나 이게 미국에서 하는 고고학은 그렇지 않은데, 이 근동에서 하는 고고학은 이와 같은 태를 찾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
태. 이게 멀리서 보면 언덕으로 보이고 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이게 이 전체가 다 이 안에 유물이 꽉 들어 있습니다.
예, 예. 와.
그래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자연 조건이 대단히 열악합니다, 거기가. 예, 예를 들면, 어, 농지가, 좋은 농지가 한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환경이, 어, 숲이라든가 물이라든가 이런 것이 또 제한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한정되어 있어서 어떤 곳이 사람이 살기 좋으면 사람, 다른 사람도 거기 와서 살기를 원하고, 또 그걸 싸워서 뺏고 또 뺏고 이러다 보면, 예, 예, 맞습니다.
맨날 보니까 뺐더라고요. 가안서 뺐고, 뭐, 기동고 뺐고, 뭐, 그죠? 예.
그러면 이제 먼저 살던 사람들이 지어놓은 집이 다 무너지거든요.
유물이 남았을 거고. 예. 그거 또 찍고.
그럼 그 위에 다시 도시를 또는 마을을 건설하거든요.
예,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한, 한 삼, 사천 년에서 만 년 이렇게 가면은 높아지고, 그 다음에 그렇습니다.
예루살렘도 그렇게 됐다면요?
그리고 먼지가 음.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어.
제가 이, 이 평범한 언어로 말씀을 드리면은 먼지가 어마어마하게 쌓입니다.
음.
그래서 계속 바람이 불고 계속 먼지가 쌓이고 하기 때문에 어떤 마을이 무너지고 나면 그 시간이 지나면 먼지가 쌓여서 이게 덮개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와서 바로 거기다가, 어, 도시를 건설하지 않으면 이 먼지가 쌓이고요. 그 위에 다시 도시를 건설하면 그전 도시하고 새로 도시, 새로 만든 도시 사이에 이, 예, 먼지층이 생깁니다.
층이 있겠네요. 먼지 층이.
음. 발굴을 하게 되면 그걸 다 구분을 해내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음, 일종의 뭐 형사가 뭘 찾듯이 음. 그렇게 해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저희가 발굴하게 되면은 이와, 이와 같은 그 텔을, 이것도 텔입니다.
이것도 뭐예요? 예. 예.
이것을 우리가 텔이라고 합니다. T E L.
예, 텔.
아, 히브리어를 영어로 쓸 적에는 T E L, 또 아랍어도 텔이라고 하는데 아랍어로 쓸 때는 T E L L 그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 텔을 발굴하게 되는데 이 텔에 올라가 보면 여기는 일반 산과 다릅니다.
아.
이렇게 산이라도 에, 보통 산에 올라가게 되면 돌과 흙밖에 없지만 사람이 살면서 이와 같이 동산이 되어버린 곳, 거기에는 가, 가게 되면 그 위에 토기 조각이 널려 있습니다.
예. 예. 아, 토기 조각이.
토기 조각이요.
아, 그게 유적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토기 조각이 있으면은 그건 유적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 토기 조각을 저희들이 에, 수거해가지고 이게 분석을 해보면 이게 어느 시대의 유적인지 나옵니다.
아.
물론 이 안에는 어, 신석기 시대라든가 청동기 시대, 철기 시대 뭐 이런 식으로 쭉 많은 예, 시대가 이 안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토기들이 그걸 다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이 밑에 있는 것이 여기 올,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으니까. 대개 토기가 이 윗부분에 있는 그 시대 또는 마을의 토기들이 드러나겠죠, 이게. 그래서 그 토기들을 보고 아, 이게 도시가 어, 어, 있었구나. 그럼 언제 에, 여기에 사람들이 살았구나 하는 그 시대를 판별을 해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그럼 이 지역의 에, 그 성경 스토리 또는 성경의 지명과 이제 연구를 해서 에, 맞춰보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에, 결정을 해서 발굴을 하게 됩니다.
아, 여기.
이것도 어, 이제 그 가장 아주 기본적인 에, 텔의 상황인데요. 여기 낮은 텔이거든요.
예.
낮은 텔인데 여기 이제 도로들이 현재 농로가 있습니다.
예.
농로가 있어서 사람들이 여기 트랙터를 몰고 다니면서 농사를 짓는 건데, 여기는 이제 지금 이거 불을 질러 가지고 발굴하기 위해서 불을 질러서 이거 전부 다 태운 겁니다.
예.
다 태우고 이 위에 이제 발굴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잘 사진이 아주 선명하지는 않은데,
아, 이렇게 했군요.
네, 이것은 이제 여리고, 여리고도 텔입니다.
아, 이게 여리고예요?
예, 여리고에서 저쪽으로 이제 예루살렘 쪽으로 올려다본 것이고, 네.
예.
여기에 보면은 키프로스라고 하는 성이 있었습니다. 이게 네. 헤롯 대왕이 만든 성인데, 이 여리고도 이게 텔이거든요.
그 지금 여기, 지금 여리고인가요?
지금 여리고입니다.
예.
이것이 어, 신석기 시대부터 있어가지고 이 유적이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도시를 여기 이 안에 가지고 있습니다.
여리고가 가장 오래된 도시예요?
예, 여리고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도시죠.
아,
비씨 구천 년.
야, 비씨 구천 년.
비씨 구천 년에 이미, 어, 거기에
아브라함이 비씨 삼천 년, 그죠?
비씨 이천 년 정도 됩니다.
이천 년.
예.
예.
그러니까 그보다 훨씬 전이죠. 아. 그래서 이 도시보다 더 오래된 도시가 있는가 하고 미국 고고학자들이 메소포타미아 가서 발굴을 했습니다. 그런데 찾지 못했습니다.
바벨론 입장에보다 더 낫죠.
그렇죠. 바빌론이라든가 그 외 아시리아 쪽, 예, 북쪽이 아시리아죠.
아시리아.
거기를 발굴을 했는데 이거보다 더 오래된 도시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게 이제 맨 밑에 층이 여리고의 가장 올려지고 비씨 구천 년.
여기는 비, 그 비씨 구천 년이에요?
그 다음에 위에 올라오면 그다음에 이제 맨 위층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그 어간이죠.
와, 그럼 뭐. 예.
그러니까 여기 층이 여러 층이 있는 겁니다. 시대가.
그렇죠.
예, 굉장히 많은 시대가 있는 거예요.
무너지고 무너지고, 그죠.
예, 많이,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우리가 그 텔을, 텔이라고 하는 판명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어떤 시대가 있을까 판명을 한 다음에 발굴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발굴을 하면 이와 같이, 예, 발굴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것이 도면을 그리는 겁니다.
아,
이 도면 한 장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 도면 한 장 그리기 위해서 몇 년을 발굴한 겁니다. 결국은 엄청난 돈이 뭐 몇 억이라든지 몇십억이라든지 돈이 들어간 다음에 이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야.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책을 읽을 적에 역사책이라든가 뭐 고고학책이라든가 또는 성경에 대한 책을 읽을 적에 이 도면이 나오면은 그냥 슥 집어 지나가지 마세요. 음. 이 도면 하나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학자들과 학생들이 고생을 했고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나갔고 얼마나 많은 돈이 투입이 되는지 그 고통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그 도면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첫 번째 발굴은 어디서 하셨어요?
저, 제가 제일 먼저 발굴한 것은 제 경험으로는 에, 천구백팔십이 년에 예루살렘에서 했습니다.
예.
예, 예루살렘에서 길로라고 하는, 예, 길로는 성경 길로 나옵니다.
길로. 성경에 나오는 곳이죠.
네. 길로가 그 아히토펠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히도벨. 우리 성경에는 아히도벨이라고 해요.
아, 예, 아히도벨.
아히도벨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다윗 쪽이 아니라 압살롬 쪽에 붙었어요.
예. 맞아요. 아히도벨. 예.
그래서 압살롬한테 이렇게 그 사람이 이제 모사꾼인데 말하자면 이제 에, 우리식으로 말하면 머리가 좋은 사람이죠.
조조 같은 사람이.
이제 참모죠. 음. 참모인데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조언을 했는데 안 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벌써 이 사람은 아는 거예요. 삼국지하고 비슷합니다. 아, 이건, 이거는 이 쿠데타는 이거는 실패하겠구나. 그래서 자기 집에 돌아가서 자기 집 안에 모든 걸 정돈을 하고, 그러니까 뭐 나눠주고 나눠주고 버릴 거 버리고 뭐 유언도 하고 그렇게 그랬나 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자살을 한 겁니다.
아,
그래서 길로라고 하는, 예, 그 제가 제일 먼저 발굴한 것이 길로입니다.
거기서. 살기 좋은 지역 그 당시에는.
예, 당시에는 거기에 이제 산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거기 이제 도시가 생겨가지고요.
음.
저희들이 발굴하던 그 장소는 좀 그 보존이 돼 있지만은 그 전체가 지금 도시가 됐습니다.
하여튼 오늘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길로와 아히도벨 서서히 이제 이제 넓혀져 가는데 확실히 그러면요, 안 잊어먹어요.
예, 예. 네, 그렇죠.
아, 길로가 그렇게 됐구나 하면서 성경을 보면은 의미도 생각나고 상상도 하게 되고, 그래서 좀 우리 신앙이 좀 더 깊어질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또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교회에서는 집회도 못하고 혼자 사실 이게 옛날 성경을 해석한다는 게 성서지리하고 상당히 힘들어요.
예.
왜 이름이 낯설고, 예, 또 이게 우리나라도 뭐 한성 서울 것처럼 뭐 옛날에 사사시대 보면 또 이름이 그 이름이었다가 또 다윗시대 보면 또 이름이 또 달랐다가 뭐 왔다 갔다 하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어, 고고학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성경을 가까이 하시고 어, 심층 있는 신앙을 갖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